떼면 되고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별거 다 안 뜯어지고 이런 거까지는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
서준아, 서준이가 총 작업 지휘를 해가지고 우리 군인 형제들한테 뭘 해달라.
잘 뜯어지는 거.
그 여학생들이 하면서 역할을 네가 좀 배분을 해.
아, 네.
예. 그래서 우리 군인 형제들 벗기고 난 다음에는 좀 칠할 때 어떻게 뭘 지원해야 되는지,
네.
어차피 너 따라가지.
사실 인원이 좀 남긴 남는데 교대로 돌아가면서 하면 되니까.
네.
예.
오, 오, 오.
우리 저기 군인 형제들은 벗기는 거 하고, 벗기는 거 마무리되면 잠깐 대기하고 우리 학생들이 칠하는 거 보고, 그다음에 부족하면 또 추가해서 칠하는 거 돕고, 일단 벗기는 거 작업 일 차적으로 마무리가 되면 그 부분 칠할 작업 들어갈 거예요.
그거 방금 칠한 거.
어.
벗겨야 되나 이게?
지금 거의 거칠거칠한 거 없이 다 벗긴 거죠? 응.
이것도 바뀌어야 돼?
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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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딱 봐도 그냥 벗겨져.
어, 어우라, 그런 거 벗겨지지.
쓱 벗겨져.
그렇지. 그런 거 다시 칠하면 다시 또 일어나.
어.
이거 본 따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저기, 저, 저, 저기, 야, 펜 여기다, 펜.
본 따야 되는 거 아니야?
약점 간파.
펜. 펜. 저거, 그거 밑그림 그려놓고 가. 펜 여기 있어.
여기 그림 그려놨어. 여기. 없네.
나와봐.
그러니까 그림 실력. 너 그림 못 그리잖아.
너 노란색으로
어때?
그러니까 노란색을 좀 넣어야 할 것 같아.
노랑.
노란빛이 살짝 들어.
꺼져.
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칠해 나가면 되겠다.
너무 황색 섞어주실 분 구함.
어, 똑같은 그림 그리는 거야?
그래서 벗길 수 있는 건 최대한 벗겨.
아니 그러니까 이게 다 낡아가지고 떨어지니까.
작게도 낡았는데 굳이 바꾸진 않잖아.
옛날 그림이네 이게.
알았어.
유적이네 유적.
옛날 그림 있어?
그러니까 이, 이걸 벗- 벗겨니까 예수님 얼굴이 나타난 거야. 얼굴 이렇게.
어, 진짜로?
아, 옛날 그림 나 있지. 옛날 그림 있지.
멋있는데? 바뀌니까 예수님 얼굴이 나와.
원래 옛날 예수님 그림 있는 데다가 하얀 걸 칠하고 뒤에다 또 그렸는데 그 두 개 벗겨지면 옛날 예수님 그림 나오지.
여기다, 여기다.
어.
어.
근데 이거 나, 이건 나름 예술 예술적인데?
나, 나를 보지 마.
아, 근거 있는데?
여기 벌레 짱 많다. 그러니까. 예? 어?
야, 이 니들 이거 안 벗겼으면 다 못, 이거 저기 다시 일어날 뻔했다. 야. 저걸, 저걸 벗길 수 있는 최대한 벗겨야 돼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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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왕건인데?
야, 거기 저 하늘색 구름 밑그림 그려야지. 구름 밑그림.
이건 너가. 근데 펜이 잘 안 나와.
왕건이.
저 나무도 또 조금이니까 다른 건 다 그냥 칠해도 되지 않을까?
완전 조금 뭐예요?
오른쪽부터 사다리 놓고 올라가.
아니, 팔팔해, 팔팔 있어.
어.
이런 애는 안 해도 되잖아.
학생들이 올라가서 일단, 일단 오른쪽부터 칠하고 오기 시작하고.
이런 건 안 떼주는 거랑 안 떼주는 거랑.
올라올 수 있어.
이렇게 반대로 할까?
음.
어, 이렇게 이렇게
가만히 있어.
야, 저기, 저기, 저 우리 형제부로 칠하라고 줘봐. 올라가서 칠하게.
가볍게.
그게 저 초록색, 초록색 그 나무를 이제 땜빵하는 거지?
어? 땡길까?
네, 저 위에 거요.
어.
좀 더 땡기자.
뭐 해야 돼?
아니 아니
편집 뭐 해야 돼?
아니, 일단 저 구경하고 있어. 구경하고 있어.
야, 너 좀 가까이 더 쓸어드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.
네, 그냥 냅다 쓸어주면 돼.
근데 근데 이거 깔 거면 다 까는 게 나은 게 색깔 똑같이 구하면 못 하잖아.
너무 많이 다르다.
좀 진한가?
아니야, 근데 그러면 저거 발로
아, 관계없어, 관계없어. 색깔 뭐 비슷하면 돼. 나무가 이쪽은 좀 진하고 그리고 하지 뭐. 근데 저기 툭 튀어나온 것까지가 다 나무야?
그러니까 그냥 그래야겠다.
네네.
어, 어. 그리고 그 끄트머리는 더 가는 붓 있어. 소붓. 그거로 마무리해야 돼.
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나아. 하루 아까
그래서 우리 저기 학생들이, 어? 학생들이 두 파트로 나눠서 오른쪽 파트는 서준이하고 그쪽 지원하고 왼쪽 파트는 이쪽부터 지원해서 가운데서 만나게.
우와.
그림이. 그럼 빨리 끝나지. 그래서 너는 저기 왼쪽, 왼쪽부터 그려오면 되지.
더 크게 보여.
자, 누구 한 명 일로 더 가. 한 명은 절로 가. 둘이서는 왼쪽부터 오고, 너네들 오른쪽부터 오고.
초록색 하나 그냥 보면 될까? 저기 아, 하고 나서 여기 옆에 또 해야 돼. 아니면 꽃을 어떻게 할 건데? 그래가지고 안 들어가는 노란 것도 어, 노란 너무
와,
그리고, 그리고 저기, 응.
쬐끔이어서 많이 일단 그럼 여기 그냥 안 벗겨져.
그거 너무 벗기지 마.
어떻게 안 벗겨져?
예. 근데 어차피 다 벗겨야 돼.
야, 네가 좀 들어줘, 저거 좀 들어줘. 저거. 하고, 서준이 이번 지시래. 이거 저 중보 소부도 있으니까 이것도 적당하게 해서.
안 벗겨진다, 아니라.
저 서준이 빨리 작업을 어떻게 할지 빨리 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좀 지시해. 그리고 우리 형제들한테 작업할 거를 맡겨. 그럼 그걸 마무리하면 빨리빨리 진행이 되지.
저기 사다리 하나 더 필요해요?
저희 이제 칠해도 괜찮으세요?
아, 저쪽 근데 그쪽을 그냥 여기 좀 이따가 가운데로 오면서 하면 돼.
어, 칠할 그 왼쪽부터. 왼쪽은 좀 높이가 괜찮아. 오른쪽이 이게 내리막길에서 많이 벌어지지.
어머.
누나,
죽여 죽여.
아까 여기 왜 이렇게 돼 있는지 칠하지 않는데.
누나, 저
거기 다 죽여야 돼.
누나 저 초록색으로 땅까지 다 해서 맛있어? 저쪽 땅, 저쪽 언덕 쪽에 저색으로 똑같이 칠해버려. 근데 비슷한데 언덕이랑.
그래야 되지 않나?
야, 야, 저기 여기 화가, 화가. 지금 있잖아. 그 그쪽만 이렇게 칠하니까 땜빵 같은 느낌이 들거든. 그러니까 그 파란색을 이쪽으로도 좀 칠하면서 뭔가 이렇게 진하고 흐린 게 뭐 이렇게 예- 뭔가 이렇게 되는
그러니까 이걸
뭔 느낌인지 알지?
예술적으로 하면 어떡하나?
명함을 명함 화가
화가 뭔, 뭔 느낌인지 알지?
<laughs> 화가가 좀 예술적으로 좀 뭐 섞어서 어?
영화 같은데 명함을 넣으라. 탈출해 보신 뭐 이거.
너무 땜빵이 피가 난, 토가 난다 저기는.
화가 나게 돼. 화가 나는
그래서 이쪽 가운데도 좀 중간에 뭐 이렇게 칠하 그러면 자연스럽게 뭔가
화가 나는
뭔 말인지
어우러지지 않나 모르겠네.
화가 나?
알지, 태영아?
이 밑에를 보니까 화가 나.
화가 마음이지 뭐.
아, 그런 거지?
이거 이거 밑에 보니까 화가 나네.
그런 그런 거지?
이거 어찌?
이거 이거?
그 똑같은 초록색으로 그 양들 빼고 나서 빼고 저기 예수 전까지 다 칠하긴 해야 해요.
예초. 너
아, 그렇구나.
초록색으로 해서.
초록색이 많이 들어가네.
네, 초록이.
그러면 그러면 저기 네가 저기 네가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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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들고 있고 화가 누구 한 명 더 지원 가서 저 밑에도 칠하면 되겠네.
여기도 다 저거 좀 더 만들 건데. 전혀 온것 같은데.
밑에만 있어.
화가
진짜 질색이다.
화가 붓 가지고 팔레트에서 찍어서 그 밑에도 다 칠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흐르진 않거든?
한번 본다는 말이야.
어디 어디
빈자리는.
돈
칠하라는 거야?
그렇지.
많지.
그냥 여기를 다 싹 다 하라는 것 같은데 양 빼고
그렇지.
네, 양, 양 빼고.
초록색으로.
양백은 다 칠해야 돼.
마른 다음에, 마른 다음에 할까, 그럼?
맞아요.
어. 여기 아래만 색깔 맞춰.
그럼 거기 중붓도 하나 주고, 어, 붓 여기 있어.
그러면 더 큰 거를 갖고.
어우, 냄새.
붓 여기 있다.
아니, 갈아입어야겠어.
응. 그래가지고 그게 빈자리가 안 나오도록 잘 칠해서 이게 거의 저 하얀 자국이 안 나오도록.
네.
아, 예. 아, 느낌 좋은데.
저 파란색 아니야?
흑색이야.
어?
흑색.
어. 파란색 무슨
지금 우리 전체 인원이 몇 명이야?
수, 화,
안 돼, 파래가
우리 용사들 몇 명이야?
그러네.
왜 장갑
여덟 명이지?
교수님, 교수님, 저 페인트 중에 파란색이 없는데.
아홉 명입니다.
파란색이 없다고?
네.
하늘색이 없어?
네.
양 피해서 해야 되지.
그럼 내가 갔다 가야지.
화, 네.
아, 파란색이 없어?
네.
뭐 너무 튀어가지고.
저 차 빼드릴.
그러니까 너무 어색한 냄새.
차? 어.
너 갔다 올 거야?
너무 좋아.
왜 파란색이 없나?
저 차 빼드려요. 교수님 다녀오시려면.
음.
오, 생각나는데?
어, 기름층
아니, 저 밑에 것도 색깔 맞춰? 밑에 거는 맞춰.
어, 이거 근데 솔직히 이거 어떻게
너 거기 어딘지 알겠어?
네?
아까 페인트 가게 어딘지 알겠어?
아니, 기억이 안 나서 거기까지는.
쫄라서 막 쳐야 돼.
그래, 껍질 껍질.
내비 치고 가면 되지.
아, 네.
알아서 내가, 내가
근데 왜?
내비 친구.
갔다 올게.
다른데?
너 이거 작업해. 내가 갔다 올게.
아니면 이게 추후에 색깔 맞추려면 다 까야 됩니다.
네.
이게 그냥 초록이 아니라 살짝 다른 게 섞였네.